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잉테라스 쏘테마왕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이 모델은 소잉테라스의 신제품이에요. 이미 뭐 판매도 조금 하긴 했는데, 이미 소문이 조금 퍼져 있죠. 예, EZ-L 모델이라고 합니다. 소잉테라스에서는 이제 미싱을 여러 브랜드를 좀 출시를 했었는데 대부분 다 잘 이제 몇 년, 수년째 잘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만큼 제품 선택에 있어서 굉장히 신중하고 오랜 시간 동안 테스트를 거쳐서 검증을 거쳐서 그 다음에 출시를 하기 때문에 구매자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모델 또한 그렇게 오랜 시간을 거쳐서 제가 요구하는 그런 기능들이 이제 탑재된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델명은 EZL이에요. 뭐냐면 EG, Z예요. Z. 발음상 EG라고 해서 이제 그냥 Z를 넣었는데 원래는 EG, 쉬운, EG, 쉬운 L, lock stitch. Lock stitch가 이제 본봉이에요. 이런 미싱을 lock stitch라고 해요. 네. 그래서 EZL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쉬운 미싱이라고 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미싱이라는 뜻에서 EZL이라고 했고요. 앞으로 소잉테라스에서는 이제 쉬운 미싱 시리즈 EZL, EZO, EZO는 오버록이겠죠. EZI, I가 3봉이에요. Interlock. 네, 그렇게 EZL, EZO, EZI 이렇게 이제 세 가지 모델들을 준비를 서서히 할 예정입니다. 현재 지금 EZO와 EZL이 지금 출시된 상태고요. EZI는 조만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이제 모델에 대한 뭐 안내는 간단하게 이제 해드린 것 같고, 자, 요 모델은 사실 이제 그 현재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가 준비를 하게 됐어요. 물론 새로운 기술들을 모두 다 집어넣지는 못했어요. 이미 뭐 유명 브랜드 제품들이 가격들이 많이 저렴해졌고 뭐 그렇다 보니까 다 집어넣지 못했지만은 이제 필요한 기능들을 모두 넣었어요. 자, 기본적으로 요즘 트렌드죠. 자동 노루발 올림 기능, 그쵸? 그리고 전자식 와이퍼. 네, 이것까지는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이 제품의 특징은, 자, 고급 제품, 그러니까 브라더 7300, 7250, 그리고 죽기 FMS, SMS, 그러니까 9000C 시리즈, 요 4개 모델에서만 현재 지금 적용되어 있는 톱니 개별 제어 방식. 그러니까 모터가 여기 따로 있어요. 이 톱니를 제어하기 위한 모터가 따로 내장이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
우리가 전진과 후진을 이제 할 때, 전진과 후진을 할 때 되돌아바퀴 버튼 누르면은 솔레노이드, 자석식 솔레노이드, 이제 자력을 이용한 이제 전진 후진 레버를 변경해주는 그런 이제 방식이었기 때문에 딸깍 딸깍 이런 소리가 났어요. 딸깍 딸깍 누를 때마다. 근데 얘는 모터가 전진 후진을 해요. 네. 그래서 그 소리가 나지 않아요. 레버를 바꾸는데 모터가 착착착착 바꾸기 때문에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소음에서 해방이 돼요. 이 우리 일반 집에서 쓸 때 딸깍딸깍 소리 나서 전진후진 막 대바퀴질 하면 막 요동치잖아요. 네, 스트레스 많이 받죠. 밤에 특히 애기들 재우는데. 근데 얘는 그런 이제 스트레스에서 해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또한 자, 사절할 때 칼이 양칼 방식이에요. 이것도 고급 미싱에서 씁니다. 이거는 죽기 8000A부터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데, 요즘 나오는 제품, 고가 제품들이 주로 양칼 방식을 써요. 보통은 고정칼에 이제 칼 하나가 와가지고 실을 걸고 끊고 갑니다. 근데 양칼 방식은 이제 칼 두 개가 와가지고 실을 딱 끊고 가요. 근데 이 양칼 방식도 이제 고급 기종에서는 모터를 같이, 그러니까 톱니 모터를 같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소음이 없어요. 그래서 슥, 슥 이래요. 그러니까 슥 소리밖에 안 나요. 이렇게. 근데 우리 일반 사절 미싱 아시죠? 찰칵, 찰칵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톱니를 모터가 개별 제어하는 모델을 선택한 이유가 이제 그런 소음들, 우리가 가장 스트레스 받아 하는 그 소음들에서 해방되기 위해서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진후진할 때, 되박음질할 때 딸깍딸깍 소리 나는 거랑 사절할 때 찰칵 소리 나는 거랑, 네, 이게 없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큰 대단한, 네, 그런 장점이 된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이제 뭐 죽기 8000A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델이 이 죽기 시리즈예요, 사실. 네, 그런데 죽기 8000A도 사절 소리는 적어요. 삭, 삭 소리가 나요. 근데 되돌아 바뀌는 솔레노이드예요. 그래서 딸깍딸깍. 걔도 이제 톱니를 개별 제어하는 게 아니라 사절 장치 자체를 이제 다른 모터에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메인 모터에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에 보시는 다이얼이 걔는 있습니다. 왜냐? 모터가 개별 제어, 톱니를 개별 제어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항상 모든 제품은 트렌드라는 게 있어요. 미싱도 트렌드가 있어요. 공업용도 현재 지금 굉장히 빠르게 급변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지금 트렌드가 많이 이런 방식으로 넘어오고는 있어요. 근데 톱니를 개별 제어하는 모터가 따로 들어있다라는 것은 상당히 고급 모델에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조용하다예요. 집에서 밤에 쓸 때 사절 켜놓고 쓰셔도 되고, 그리고 자동 되돌아받기도 켜놓고 쓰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모델을 이제 저희가 샘플을 받아가지고 이제 검증을 할 때 놀랐던 게 있어요. 뭐냐면 여기 있는 이런 쇠 부속품들이 우리 지금 시중에 국내 국산 브랜드라고 하고 나와 있는 제품들보다도 훨씬 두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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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품들을 써요. 그만큼 튼튼한 부품을 쓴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안쪽에 뒤집어 봐도 안에 내장되어 있는 부품들이나 이런 것들을 브랜드 제품들로 많이 썼어요. 그래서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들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거예요. 이미 이 제품은 이제 중국에서, 중국이에요. 중국에서 만드는데, 중국에 있는 시장에서 1년 이상 굉장히 이제 회전을 시킨 제품이에요. 1년 이상 회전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작년부터 이 모델에 대해서 이제 검증을 요청을 해서 계속 이제 쭉 검증을 해오다가 이제 얼마 이제 한두 달 전에 이제 이 제품이 이제 테스트 시제품, 샘플 제품이 들어왔고 그 제품이 통과돼가지고 지금 들어온 거예요. 그만큼 제품에 대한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딱 나온 거예요. 이게 지금 신제품이라서 딱 나온 게 아니라 신제품이 이제 개발이 되면 검증을 자체적으로 해요. 중국 내에서 한 다음에 충분히 그게 입증이 되고 또 제가 원하는 스펙을 이제 적용을 한 상태에서 입증이 됐을 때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만큼 신중을 기해서 들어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 제품은 사실 위치가 어떻게 보면 죽기 8000A보다는 위에 등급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러면 죽기 9000C FMS나 SMS 그리고 브라더 7300보다는 아래에 위치해 있어요. 그 중간에 딱 있는 아이예요. 그런데 가격은 굉장히 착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브랜드에 대한 로열티 지불을 안 합니다. 그리고 제가 공장하고 다이렉트로 컨택이 돼 있어요. 제가 공장하고 직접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더를 넣고 저희가 이제 받아서 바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이 뭐 저렴해질 수 있는 거겠죠. 충분히. 그죠? 저는 제가 먹고 살 만큼만 마진을 보고 나머지는 이제 제공을 합니다. 네, 소비자분들을 위해서, 고객분들을 위해서 가격에 그만큼을 적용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가격적인 부분도 상당히 좋고 레벨도 높은데 반해 낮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이 제품에 이제 또 특징들이 좀 몇 가지가 더 있는데, 그 부품이나 이런 부분들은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그 톱니를 개별 제어함으로써 발생되는 이제 장점들을 아까 설명드렸지만 또 하나의 장점이 있어요. 공업용 미싱에서 스티치, 장식 스티치가 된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 지그재그는 아니지만은 앞뒤로 하면서 뭐 더블 스티치, triple stitch를 넣어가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셔츠 소매나 이런 데 넣을 수 있는 장식을 얘가 구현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고급 셔츠에 여기 소매 같은데 장식을 예쁘게 넣는다. 네, 그런 거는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나요? 네, 그런 스티치가 9가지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톱니 자체를 메인 모터와 연동을 하는 게 아니라 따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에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된, 이제 이 제품을, 이제 이 스펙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자, 트렌드예요. 자, 뒤로 젖혀보면, 자, 이 부분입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밀폐형이 나왔어요. 미세급유, 세미급유, 이제 뭐 세미 드라이 방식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미세급유들이 나왔지만 가격들이 상당히 높았단 말이에요. 가격들이 상당히 높았어요. 높았는데 이제 지금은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요. 가격이 많이 떨어진 데다가 그리고 급유 방식, 기존에 이제 사용하던 급유 방식, 여기다 기름을 이렇게 부어서 쓰는 방식은 이제 더 이상 이제 신제품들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의 흐름이 뭐냐? 다 이런 방식이란 얘기예요. 이런 방식. 소잉테라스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수년 전부터 임팩트 시리즈를 출시를 하면서 밀폐형으로 고집을 했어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옛날에 우리 소잉테라스 시작할 때도 재밌었죠. 그죠? 그때는 직결형 모터를 먼저 리드를 했습니다. 소잉테라스에서. 아, 시대의 흐름이 이게 앞으로는 이게 맞을 것 같다. 그래서 직결형이 2014년도, 15년도 이때부터 제가 판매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그 공업용 시장 사장님들이 저거 힘없어서 못 써, 저런 걸 어디다 써 그랬는데 요즘 다 이렇게 나와요. 그죠? 모터 직결형으로. 그러고 난 다음에 17년도부터 밀폐형을 저희가 본봉 밀폐형을 이제 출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또, 아, 이거 밀폐형 기름 새서 안 돼 그랬는데 지금 다 밀폐형으로 나와요. 네. 그래서 요즘은 이 밀폐형을 안 사는 게 이상한 거고요. 이제 곧 다 없어질 모델들인데 그걸 사는 초이스를 하는 게 뭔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아쉬워요. 물론 개인의 이제 뭐 취지가 그래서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해는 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몰라서 선택했다라고 하면 나중에 꼭 다시 구매를 하실 때는 이 밀폐형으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트렌드예요. 지금도 이제 뭐 여러 브랜드들에서, 그러니까 메인 브랜드들은 사실 원래 제품이 있었으니까 파는데, 이제 새로 들여와서 파는 브랜드들이 이제 중국제 브랜드, 준 브랜드, 준 브랜드들에서, 준 브랜드, 뭐 어쨌든 뭐 개인 브랜드들에서 밀폐형이 아닌 일반 급유 방식을 아직도 판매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는 뭐 본인의 선택이겠지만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 기름을 여기다 붓는다 그러면 오픈형이에요. 오픈형은 냄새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기름 냄새요? 기름 뚜껑 열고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안 날까요? 납니다. 예민하신 분들은 더 많이 나고, 시간이 지나고 안에 있는 이제 쇠 가루나 이런 것들이 가라앉으면서 이제 녹이 나기 시작하면은 그 약간 기름 냄새에 쇠 냄새가 섞여서 같이 나기 시작을 해요. 그거를 집안에서 쓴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거는 일단 위생상도 그렇고, 그리고 또 이동할 때, 이사를 가거나 뭐 방에서 방에서 이동을 할 때도 기름, 오픈형은 기름이 넘쳐요. 이동하다가 덜커덕 하면은 기름이 넘칩니다. 근데 얘네들은 제품 안에 딱 들어가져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셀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기름 넣은 상태로 이동을 다 하셔도, 이사 가셔도 되고 이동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밀폐형이라는 거, 이미 저희 임팩트도 계속 밀폐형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밀폐형이다. 이 부분은 뭐 꼭 저희 소잉테라스 EZL을 선택하지 않더라도 뭐 제품을 구입하실 때는 이제 밀폐형, 그러니까 세미급유, 미세급유를 반드시 이제 염두에 두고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품의 장점은 뭐 충분히 설명드렸죠. 이거는 사실 뭐 국내에서 출시하는, 국내 브랜드가 출시하는 제품들보다 다 높아요. 무조건, 무조건 상위 등급이에요. 임팩트보다는 한 단계 아래. 임팩트는 약간 이제 7300이나 9000C하고 거의 버금가는 레벨의 수준이고, 얘는 그보다 한 단계 아래예요. 네, 한 단계 아래고, 국내에 있는, 국내 출시하는 모델들보다는 다 무조건 윗등급의 아이입니다. 국내 브랜드에서. 뭐 중국제 브랜드나 뭐 걔네들이 출시하는 것보다 무조건 윗등급이에요. 이렇게 제품을 시장의 흐름을 리드하는 제품들을 가지고 오는 곳이 항상 소잉테라스였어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많이 뿌리고 많이 오픈시키면서 그것들이 점점 점점 이제 정착화되고 있는 그런 시장의 트렌드를 항상 가져갔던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이 아니라 그냥 시장의 흐름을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자, 말이 샜는데, 자, 마지막으로 이 제품 뭐 선택하신 후회 없으실 거예요. 그냥 진짜 좋으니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소잉테라스 EZL, EZO 아니면 소잉테라스에서 취급하는 모델들을 전국에서 만져보고 사용해보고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근데 뭐 다 대전으로 오셔가지고 만져볼 수는 없으니까 이 모델들을 이제 공방을 운영 중이신 분들, 선생님들, 강사님들, 사장님들이 또는 미싱을 좀 소잉테라스 미싱을 조금 본인이 이제 취급을 해서 소득을 창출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소잉테라스로 문의를 주세요. 그러면 EZL 모델 뭐 이런 것들은 저희 쪽으로 카페 문의 오면은 저희가 그 이제 공방들이나 이제 이 제품을 가지고 계신 저희하고 이제 협업을 하시는 분들께 이제 저희가 인계를 해서 거기서 직접 써보고 거기서 주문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그런 시스템을 좀 구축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유는 많은 분들이 직접 써보고 이 제품이 왜 좋은지를 느껴보고 구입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싶어서예요. 네, 이해는 되셨죠? 네, 그렇게 해서 언제든지 저희 연락을 주십시오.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영상 제품 안내는 충분히 되었다고 제가 생각이 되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예요. 마칠 건데 어쨌든 아래에 이제 이 영상 아래에 저희가 이제 연락처하고 이런 것들은 다 남겨놓을 테니까요. 뭐 언제든지 제품 구입에 관한 문의도 좋고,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셔도 좋고, 사용 방법에 대한 것도 좋고, 뭐든, 그리고 또 취급하고 싶으신 이제 점주님들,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드리고 하겠습니다. 방문 드리고 상담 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저희 EZL, EG 시리즈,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앞으로 롱런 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